안녕하세요. 즐거운 힐링방송 단비소리TV입니다. 네, 곧 있으면 봄꽃이 만발하는 또 벚꽃의 계절이 오는데요. 네, 이번 영상은 벚꽃축제에 김희재 가수님과 박서진 가수님, 손빈아 가수님 등 출연 소식입니다. 네, 서울에서 당일치기가 가능한 우리나라에서 세 번째로 큰 대청 호반에서 제5회 대청 벚꽃축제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예, 이곳은 세계 최장 26.6km 벚꽃 터널 이루는 풍경이 아주 장관인 곳입니다. 포스터 한번 보겠습니다. 23년 제5회 대청호 벚꽃축제. 네, 날짜는 4월 7일 금요일부터 4월 9일 일요일까지 3일간 열리는데요. 4월 7일 날 금요일 날 개막식을 시작으로 토요일, 일요일까지, 일요일 날 폐막식이 열리네요. 개막식 날 이때 가수님들이 오신다고 합니다. 4월 7일 개막식 대청호 벚꽃 뮤직 페스티벌. 출연진 김희재, 박서진, 손빈아, 장하은, 장혜리, 김의영. 입장료는 무료이고요. 장소는 대청호반 벚꽃 한터 및 오동선 벚꽃길 1원. 주소는 대전시 동구 회남로 183번지 내비 치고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고요. 3일 동안 또 여러 가지 행사가 있다고 하니까 즐거운 시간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곳이 정말 벚꽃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장관인 곳이에요. 벚꽃도 실컷 보시고 축제 공연도 즐겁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봄부터 시작을 해서 올해도 이제 가을까지 전국의 곳곳에 축제가 많이 있는데요. 또 축제 정보 있으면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